자, 먼저 어, 여러분들 이거에 대해서 봐야 돼. 음, 여러분들은 그 이 교육업계의 이 비즈니스 논리에 대해서 아셔야 됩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? 실상 이 유튜브를 보고 여러분들의 꿈을 향해서 달려가는 것들은 정말 좋아요. 그러면서 이걸 많이 알아보죠. 근데 이 유튜브든 뭐 SNS든 다른 뭐 커뮤니티든 이런 것도 다 똑같아. 어차피 거기에서 나왔던 거의 모든 것들은 다 비즈니스예요. 그만 즉슨 뭐냐? 마케팅이야. 이분들을 편안할 수 없어. 왜냐면 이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은 결국 이 사람들도 돈을 벌기 위해서 결국 타겟층을 잡아서 하는 건데, 근데 이제 이거를 잘 사용을 해 봐야 된다는 거죠. 이게 무조건 나쁘다 하는 게 아니고 잘 알아봐야 한다는 거지. 자, 잠입 환상의 실체라는 이것에 대해서 많이 알아보셔야 돼. 근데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이전에도 이 비전공이 있었던 이분들이 뭔가 취업을 할 수 있냐, 이건 막잖아요. 전공자분들은 약간 좀 잘 모르겠어. 전공자분들은 지금 현재 발등에 불이 떨어졌으니까 당연히 뭐 그 부트캠프라든가 뭐 이런 것을 뭐 국비지원 이런 걸 해서 가는 것은 당연히 맞고, 솔직히 그쪽은 어차피 취업을 해야 되니까 지금 발등에 불 떨어졌으니까 지금 막 취업 열심히 노력을 하기 위해서 막 한다는 거는 뭐 이분들은 이미 뭐 잘하고 있으니 하는데, 문제는 바로 이 비전공 이 친구들입니다. 과연 이 친구들이 이거를 가는 건지. 그래서 오늘은 전공 친구이셨던 분들은 뭐 이미 지금 뭐 어떤 건지 이미 선배를 통해서 지금 다 잘 듣고 있을 거야. 솔직히 지금 현재 어떤 건지 현황만 파악해서 얼마나 열심히 해야 되는지 이미 발등에 불 떨어져서 이미 열심히 할 거란 말이에요. 근데 문제는 이 비전공 이 친구들이 좀 잘 몰라. 그래서 잘 모르는데 이제 이 전공 친구들한테 물어본다든가 이런 걸 해야 되는데 그걸 좀 잘 몰라서, 자, 그것을 약간 보자면, 근데 나쁘다는 거 아니에요. 부트캠프나 국비지원 이거 필요합니다. 그 다음에 비전공이었던 이 친구들도 정말 자기가 진짜 꿈이 있거나 뭐 한다 한다면은 이 얘기를 듣고 그 다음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보셔라. 국비지원과 국비지원은 당연히 마케팅이니까 누구나 할 수 있다라는 이 메시지로 성공 사례만 부각시를 하는 거, 이게 저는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. 왜? 어, 당연히 사례 있으면 그걸로 마케팅하는 거 당연한 거 아닌가? 좋고 나쁘고를 따라서 일단은 따라서 하는 건데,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이 비전공이었던 이분들은 여기서 자기네들의 현실에 대해서 판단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지. 이거 나중에, 이거 나중에 보고 한번 판단해보세요. 자기 자신 진짜 객관적으로 한번 판단해봐야 돼. 자, 타겟은 주니어분들, 특히 사회생활이 뭐 좀 없으니까요. 취업준비생들, 이건 당연한 거고. 자, 성인으로서. 근데 여러분들은 이거를 먼저 비판적으로 받아들이고 스스로 판단할 책임이 있는 이것에 대해서는 당연히, 예, 무조건 가져야 되죠.
책임져 주지 않아. 누구든. 어, 왜냐면 어차피 그 서비스를 받는 여러분들은 그 고객이잖아요. 이 부트캠프나 국비지원 이거 했을 것도 그들만의 그 경쟁이 있는데, 경쟁을 해서 어떻게든 여러분들 취업 준비생이 하는 그 고객을 위해서 서비스를 가지고 경쟁을 할 거란 말이에요. 그거 가지고 취업 준비, 아니, 그러니까 취업률을 올리기 위해서 뭐든, 그러니까 이런 것들 있죠. 근데 단순히 이제 교육기관의 말만 듣는다면 이 비전공 특히나 이 친구들은 이 부트캠프나 국비지원 이걸 할 때 교육기관의 말만 한번 듣지 말고 현업에서 좀 요구했었던 이 사람들 얘기도 한번 좀 들어본다든가, 뭐 성공 사례, 뭐 저 어려움 이런 것을 진짜 현실적으로 파악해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. 무조건 장밋빛 인생만 그려지냐? 뭐 이거 부트캠프만 들어가서 무조건 뭐 이렇게 취업이 된다더라. 요새는 뭐 SNS 뭐 발달이 많이 돼서 뭐 그런 것들 많이 없겠지만 걸러들을 필요성도 있어요. 이거는 제가 볼 땐 아, 무조건 장밋빛 환상이 아니에요. 이건 나중에 좀 말씀드릴게요. 자, 이건 약간 조금 너무 안타까운 얘기 한데, 노력만으로는 이제 부족해요. 노력만으로는. 이게 무슨 말이냐? 운이 따라줘야 돼. 운이. 정말 여러분들 정말 이 운이 아닌 것 같죠? 아니야. 무조건 노력하고 아무리 그 준비가 된다 하더라도 여러분들한테 기회가 안 올 수가 있어요. 지금 이런 세상이라니까요. 앞으로는 이게 참 이게 안타까운 말입니다. 그러니까 나도 할 말이 없어. 왜? 여러분들보다는 적어도 나는 혜택을 받았으니까. 우리 때 공채가 없었어요? 어, 다 기회는 있었어. 근데 대신 뭐가 딸렸었겠지. 뭐 학벌이 딸리든 아니면은 스펙이 딸리든. 그래서 우리는 스펙이란 얘기를 많이 했단 말이에요. 스펙. 왜? 공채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는 스펙이란 얘기를 많이 했어. 네가 스펙을 따라하니까 이게 그래서 이제 우리 그 여기에서 빠져나갔게 이게 노력 부족이다 뭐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었잖아. 왜? 공채라는 게 존재를 했었거든. 옛날에는. 옛날에는 공채라는 게 존재했었기 때문에 스펙이라는 것에 대해서 신입사원의 스펙이라는 것을 통해서 네가 노력이 부족했기 때문에 결국 공채를 못 들어왔다 이런 식으로 깠단 말이야. 논리를. 근데 요새는 이 공채가 없어. 왜? 중고 신입만 노리니까. 그죠? 중고 신입만 노리니까 이제는 이 스펙이고 뭐고 자시고 간에 네가 쌓아놓은 거 다 필요 없고 네가 바로 그냥 그 실무로서 그냥 바로 현장 투입해갖고 네가 바로 일할 수 있냐 지금 이거란, 이거란 말이에요. 그것까지 다 준비를 해가지고 현재 지금 들어온 요거이기 때문에 현재 지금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.
골든타임이 거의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어, 과거 아이티 초창기 때 있었던 생각을 해보세요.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피씨에 들어간 나무 이후부터 수많은 기업들이 생겼었죠. 지금 현재 네이버, 다음 그게 생겼었죠. 그 다음에 게임 쪽에 넥슨, 엔씨소프트 이런 것들이 다 우후죽순 생겨났습니다. 그때 있었던 아이티 기업들 뭐 지금도 살아있죠. 그때 이커머스부터 해서 어마무시하게 그 시장들이 폭발적으로 딱 늘어났었었고, 모바일 때는 모바일 때 지금 현재 그 모바일 때 현재 지금 나왔었던 거지, 지금 네카라쿠베, 당토직냐, 그럼 몰두센 다 이런 것들이 그, 그 당시 모바일 때 태동을 해가지고 나온 거 아닙니까? 이천십 년도 때. 그때 또 나왔어요. 근데 코로나 이후에는 아이고야 하고 다 지금 죽어버리죠. 코로나 이후에. 코로나 이후에는 이, 이 다음 십 년 먹거리가 물음표예요. 그러니까 옛날처럼 그런 상황에서 노력하면 성공한다? 지금은 이게 저물고 있는 지금 상황인데 미래는 모르겠지만, 근데 향후에도 뭐 그렇게 더 그 기회가 이 파이가 더 커질 거냐? 아이티 쪽에서? 이건 모르는 거죠. 그 말의 뜻은 뭐냐면은 이 성장이 계속적으로 간다면은 이쪽 파이에 미래 성장을 보면서 외국인도 투자를 해가지고 는다면 그거를 통해서 노력하면 성공한다는 이 공식이 맞아요. 맞죠? 솔직히 피씨 저물도 하더라도 모바일이 다시 뜨니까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 창출이 나왔을 거 아닙니까? 근데 AI 들어온 순간 때부터 이 비즈니스 창출, 무슨 기회, 투자 이런 것들이 현재 지금 다 막혔어. 그러니까 이 안에서 과연 그러면 데이터 분석이라는 것도 과연 그 뭐냐 파이 안에서 그 질 좋은 일자리가 과연 나올까? 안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. 기회가 없을 수 있어. 진짜 이 냉혹한 현실을 일단은 기억을 해야 됩니다. 앞으로는 이천이십오 년도 이후부터는 현실이 참 엄청 차갑게 올 수 있다니까요. 정말로. 이 경제성장의 한계, 그러니까 제로섬 게임이죠. 그러니까 서로 땅 따먹기 싸움 이것만 계속 하는 거야. 서로 땅 따먹기 싸움을 하는데 상대적으로 이제 신입이 밀리니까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파이를 계속 줄어드는 거죠. 그래서 현실과 차입이 필요해요. 무조건 이 데이터 분석 쪽으로 가는 게 이게 맞냐라는 걸만 따져서 보자면은 솔직히 그게 지금은 아니야. 그러니까 이 현실과 타협에서, 그러니까 정말 나의 진짜 꿈과 그 적성, 진로 이런 것들 생각을 해서 현재 지금 내가 어떤 것을 뭘 해보겠다라는 거, 그게 맞죠. 틀린 말이 아니지.
그게 무조건 맞는 말이에요. 저도 그렇게 가기 무조건 바라고. 근데 그렇게 가기 위해서 먼저 현실을 생각을 해봐야지. 시간이 필요하고 비용이 필요하잖아. 그리고 이게 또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 줄 알고. 이것까지 다 모르는 상태에서 진짜 꿈을 위해서 간다면은 정말 그거 자체가 나중에 비참해질 수 있다니까요. 정말. 꿈을 응원합니다. 근데 이 현실적인 대안도 같이 가져가야지. 무조건 꿈만 쫓는다고 그게 따라가지나. 아니면은 누군가는 당신을 위해서 희생을 할 수 있어요. 그게 여러분들 부모님이 될 수도 있어. 생각을 해봐요. 진짜 부모님들을 위해서 진짜 무작정 여러분들 꿈만을 위해서 여러분들 부모님들이 언제까지 희생을 해야 되는 건데. 그것까지만 감안해서 본다면은 아 너무 뼈아프다. 아니면은 진짜 여러분들 꿈만을 위해서 진짜 이 그런 사람도 있어요. 아니 근데 이거는 맞지. 당연하지. 꿈 응원해야지. 여러분들 꿈 정말 소중해. 청년이 없는 나라는 다 망했어요. 무조건. 무조건 꿈을 쫓아야 되는 나이야. 당연한 거지. 근데 어떡해. 그래서 이것만 좀 가져주세요. 플랜 B와 C를 항상 준비를 해라. 이게 아니면 안 돼 라는 게 아니고 이게 아니어도 뭔가 다른 것도 한번 해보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. 무조건 데이터 분석으로만 갔다. 안 될 수도 있어. 그럼 데이터 분석이 안 됐을 경우 여러 가지를 대안을 또 만들어놔야지. 난 다른 일자리, 일자리, 일자리. 아, 그런 식으로 나와서 여기 안에서 파생돼서 또 에이아이로 해가지고 또 기회가 나온다니까요. 백 퍼센트로. 이게 안 나올 수가 없어. 이, 근데 이 데이터 분석으로만 해서 이게 나올 거냐. 내가 말했잖아요. 이거 툴화로 이거는 줄어들 거라고. 그래서 이거 무조건 그 지금 기성세대 이런 사람들 그거 믿지 말라니까요. 그 사람들. 그 사람들 얘기가 무조건 아 맞을 수도 있겠죠. 내 생각이 틀렸을 수 있으니까. 맞을 수도 있고 그러긴 한데 좀 위험한 발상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굉장히 그 사람과 약간 조금 냉혹한 현실에 대해서만 약간 좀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플랜 B, C를 준비한 자세가 필요하다.